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금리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채권에 투자한다는 것은 현재의 구매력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물가 상승률은 금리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지금 9억의 현금이 있고 투자 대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강남의 아파트와 10%짜리 정기예금입니다. 만약에 정기예금에 투자해서 이자로 돈을 불린 후 1년 후에 강남 아파트를 취득하려고 했는데 강남 아파트가 15억이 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실질 구매력 기준으로 10% 정기예금 이자와 50%의 강남 아파트는 40%만큼의 실질 구매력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물가 상승은 돈 가치의 하락입니다. 즉, 이런 상황이 예측된다면 실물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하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복권에 당첨되어 10억 원이 생겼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런 경우 주변 지인에게 돈을 꿔줄 때 높은 요구 수익률을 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즉, 통화량이 증가하는 경우 유동성이 풍부해져 요구 수익률이 하락, 즉 금리의 하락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가 바로 코로나 인해 각국 정부가 시행한 양적 완화입니다. 채무자의 신용, 즉 채권 발행자의 신용도가 떨어지면 요구 수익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참고로 2025년 1월 3일 현재 미국의 10년짜리 국채의 금리는 4.579%이고 투르키예의 10년짜리 국채 금리는 28.67%입니다. 기간 역시 금리에 영향을 미치는데 기간이 길어질수록 금리가 높게 됩니다. 미국의 2년짜리 국채 금리는 4.254%, 미국의 10년짜리 국채 금리는 4.579%입니다. 시장에는 많은 종류의 금리가 존재합니다. 정책 금리도 있고 지표 금리도 있습니다. 정책 금리는 미국 연준이나 한국은행이 정책적으로 결정하는 금리입니다. 한국의 지표금리는 3년물 국고채로 인식되고 있는데 서서히 5년물 국채의 중요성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3년물 국고채 금리는 2020년 7월에 0.796%를 찍은 후 2025년 1월 3일 현재 2.477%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3년물에서 5년물로 지표금리가 변경되는 경향이 있고 미국에서는 10년 금리가 확고부동하게 지표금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경기가 하락하면 투자 수요의 감소로 돈의 수요가 줄어들고 이는 돈의 가격인 금리의 하락으로 도식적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IMF와 같은 극단적인 경기 불황의 경우 투자 욕구의 하락이 있었지만 돈 자체가 없어서 금리가 폭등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많이 풀려도 안전한 국채 등에 몰려 국채금리는 하락하고 위험한 회사채 수요는 감소하여 금리가 상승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수익률 곡선은 일드 커브라고 하는데 채권의 발행자는 동일하고 만기가 다른 경우를 말합니다. 2025년 1월 3일 현재 미국 1년짜리 금리는 4.261%, 10년짜리 금리는 4.579%, 30년짜리 금리는 4.799%인데 X축의 기간을 Y축의 금리 수준을 표시해 놓은 것이 수익률 곡선입니다. 신용 스프레드는 크레딧 스프레드라고 하는데 만기는 동일하나 채권 발행자의 신용도에 따른 차이를 말합니다. 개별 금리는 경기의 후행 지표이고 금리 스프레드는 경기의 선행 지표입니다. 금리는 현재 얼마인가 보다는 얼마나 변할 것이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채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